오늘은 특별새벽기도 여섯째 날 뽕나무 그리고 연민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특별새벽기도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 나를 위하여라는 주제로 말씀을 보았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다 내어주신 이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면서 <clears throat> 주님이 주신 이 교훈들을 하나하나씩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날 대야와 수건을 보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섬김의 본을 깨닫게 됩니다. 썩어지는 한 알의 밀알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주님처럼 썩어져 많은 열매를 맺기를 다짐해 보았고, 작은 겨자씨를 보면서 천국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준비해 주신 떡과 생선을 보면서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용서의 은혜로 이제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겠노라고 그렇게 다짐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나를 위하여 다 내어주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 떠올릴 것은 바로 뽕나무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이 나무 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십니까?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포도나무가 있고요. 무화과나무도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감람나무와 같은 이런 과실수가 성경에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모세가 성막을 짓는 그런 재료로 사용했던 이 조각목, 싯딤나무도 있었고요. 그리고 성전을 건축할 때 사용했던 백향목과 같은 아주 좋은 그런 목재로 쓰임받는 나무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 모든 나무 대신 뽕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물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 뽕나무가 아닌 돌무화과 나무라고 그렇게 번역하여서 지금은 그렇게 사용하고 있지만, 옛날 개역 한글 성경에는 뽕나무가 이제 본문에 이제 기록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무화과 나무라기보다는 삭개오 하면 생각나는 것이 이 뽕나무가 생각이 납니다. 물론 이 두 나무 사이에는 여러 가지 학문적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예수님 하면 뽕나무가 떠오르게 되고 또 뽕나무 하면 동시에 우리는 삭개오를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여리고에 가면 삭개오의 뽕나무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나무가 있습니다. 이 앞에 PPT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이 나무가 바로 그 나무입니다. 그래서 여리고 이제 성지 순례를 하게 되면 그 대로변에 이 뽕나무, 돌무화과 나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나무가 하나 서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오래된 나무처럼 보여지지요.
아마 저 나무 위에 삭개오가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것이다. 바로 그렇게 추정하고 이 나무를 삭개오의 뽕나무라고 부르고 여리고에 가면 꼭 저기 앞에서 사진을 찍고 또 어떤 사진을 또 찾아보니까 심지어는 나무 위에 올라가서 삭개오처럼 밑을 내려다보던 보는 그런 사진을 찍은 분도 있습니다. 저 나무를 보면서 우리는 삭개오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무 아래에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인자한 눈빛도 우리는 떠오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삭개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삭개오는 여리고의 세리장입니다. 여리고라는 도시는 당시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만나는 첫 번째 성읍이고 도시이고, 또 여리고를 지나야지만 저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에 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에는 수많은 사람들로 항상 북적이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시장이 서고 교역이 활발하게 되고 또 상업이 아주 발달하게 되는 그런 지역이 바로 여리고라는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고 장사가 잘 되고 하는 곳이니까 세금의 수요도 당연히 많겠지요. 돈이 넘쳐나는 동네가 바로 이 여리고라는 도시였습니다. 그곳에 삭개오가 있는데 오늘 성경은 그를 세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 세리도 아니고 세리 중에서 한 단계 또는 몇 단계 높은 세리를 다 주관하는 세리장이었다고 삭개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여리고에 살고 있는 이 세리장, 이 삭개오의 삶은 어떠했을까? 그는 당연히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남부러운 것이 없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정부 아래에서 이 세리라는 직책, 더구나 이 세리장이 되기 위해서 삭개오는 엄청난 노력을 했겠죠. 그렇게 수없이 많은 노력을 하고 엄청난 공을 쌓고 로마 정부에 잘 보이려고 아무튼 그렇게 노력하다 보니까 그렇게 세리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고 많은 부를 누리고 또 로마 정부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고 동시에 양면성도 있습니다. 당시 세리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선망의 대상, 존경하는 그런 대상이기보다는 손가락질을 받는 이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세리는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곧 매국노나 다름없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제시대에 일제에 붙어서 사는 사람들처럼 세리들이 바로 그러한 일들을 그런 사람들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정해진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갖다 바치고 또 나머지는 자신들이 가질 수 있도록 로마 정부의 허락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세리들은 원래 내야 할 세금이 있다면 그거보다 더 몇 배 더 붙여서 사람들에게 세금을 부과하게 되고 그 중에서 로마 정부가 원하는 것만 주고 나머지는 자신들이 착복을 해도 됩니다. 로마 정부가 그것을 허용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도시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이 세리가 악랄한 세리가 있다면 그 지역 사람들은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이로 인해 극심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세금을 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또 세리가 로마 군사들을 끌고 와서 겁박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제 과거 일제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어쩔 수 없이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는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이 삭개오, 세리장 삭개오도 마찬가지였을 것이고 그 밑에서 또 활동했던 세리들도 같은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세리들은 그렇게 모은 돈으로 부자가 다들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은 세리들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세리들에게 자신들의 딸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혼하지 못하고 혼사길이 막혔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사람들은 세리를 미워합니다. 사람 취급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세리와 이 창기들은 같은 취급을 당했었습니다. 그 당시 세리들은 부자였지만 사회적으로 지위도 높지만 사람들은 그들을 인정하지 않았고 존중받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 여리고에 살고 있던 이 세리장 삭개오도 같은 형편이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삭개오가 살고 있던 여리고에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때 예수님과 그 모든 일행들은 이 여리고성에 오래 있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자고 갈 생각이 아니라 또 여기서 활동할 생각도 없었고 그저 지나가는 길 중에 하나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보면 누가복음 19장의 상황은 뭐냐면 바로 다음 장 20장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하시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는 예루살렘에 가기 위해서 지나가는 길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곳에 머물고 어떤 일을 할 생각은 전혀 없었던 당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 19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들어가 지나가셨다. 그죠? 여리고에 머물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여리고를 들어갔지만 바로 지나가시다. 통과하시려고 이곳을 잠깐 밟으셨다라는 겁니다. 그저 거치고 지나가는 길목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리고에 살고 있던 이 삭개오, 예수님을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이는 삭개오만이 아니죠. 당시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우리가 지난주 종려주일 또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만큼 당시 유대 땅에는 예수님에 대한 인기가 소문이 완전히 퍼진 상태이고 인기가 절정에 이를 때였습니다. 여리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삭개오만 예수님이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곳에 살고 있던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이 온다는 소문을 듣고 이미 예수님을 보기 위해 길거리로 쏟아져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삭개오도 그런 사람들 속에 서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길로 나아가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면 2절과 3절, 누가복음 19장 2절과 3절 말씀 보십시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부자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다는 거지요. 부자여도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는 세상 아닙니까? 그것은 옛날이나 요즘이나 매한가지입니다. 돈이 있으면 우리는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지요. 자, 그런데 당시 삭개오 여리고성에서 돈이 제일 많은 세리장이었고 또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돈으로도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돈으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없고 권력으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없다는 사실을 이 삭개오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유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그러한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이라면 그 어떤 것도 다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이 땅에 살 때뿐이겠지요. 우리가 병들고 늙고 하나님 나라 가야 할 그때가 가까이 오면 돈도 쓸데없습니다. 건강도 필요 없고 인간관계도 다 소용없습니다. 세상의 권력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다 쓰레기처럼 버려질 것들입니다. 당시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는 돈이면 다 만족했습니다. 돈이면 다 잘 될 줄 알았습니다. 돈이면 못할 것 없고 남부러울 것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살던 부자 삭개오였지만 그 돈으로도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물질로도 예수님을 <clears throat> 살 수 없고 만날 수가 없다는 사실이지요. 자, 두 번째 오늘 말씀해 주시는 사실은 뭐냐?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존경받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리고성에서 가장 돈 많은 그리고 지위도 높은 세리장 삭개오가 납셨는데 아무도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더욱이 이 삭개오의 키가 작다는 것 아마 여리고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삭개오가 나타나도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데 아무도 삭개오에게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로 인하여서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삭개오에게 길을 양보해 주거나 그를 배려해 주지 않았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당시 삭개오가 얼마나 사람들의 인심을 잃었는지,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는지 우리는 간접적으로 이 사건을 통해서 삭개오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취급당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삭개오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가죠. 바로 그곳에 이 조금 전에 보았던 그 뽕나무, 돌 무화과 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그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자, 4절 말씀 보십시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자, 삭개오의 이런 모습 사람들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게 거만하고 돈을 밝히고 악랄하게 그 돈을 뜯어가던 삭개오, 저 사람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치통과 위신을 뒤로하고 저 나무 위에 올라갈 것 사람들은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겠지요. 그렇지만 삭개오는 지금 여리고성에서 아마도 가장 예수님을 보고 싶은 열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랬기에 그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눈에 보여지는 가장 높은 나무 위로 올라가게 되고 그 나무 위에서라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떠올랐던 것이고, 그래서 사회적 지위와 체면도 다 내려놓고 그 키 작은 몸으로 한번 나무를, 아까 조금 전에 봤던 나무 있지 않습니까? 그 나무 위로 올라가던 삭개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참 안타까운 모습이겠습니까? 높은 나무 키가 작게 올라가기도 쉽지 않았는데 그 나무를 기어오르고 있는 삭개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침 그렇게 나무 위로 삭개오가 간신히 올라가서 보았더니 그 나무 밑으로 예수님이 지나가십니다. 그리고 삭개오를 바라보십니다. 이때 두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나무 위에 있던 삭개오의 눈과 그곳을 지나가시던 예수님의 눈빛이 바로 교차되면서 서로 마주치게 됩니다. 자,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자, 우리는 여기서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겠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떠한 눈빛으로 삭개오를 바라봤을까요? 예수님의 눈빛은 야, 쟤는 뭐냐? 저 사람은 뭐냐? 하고 그러한 눈빛으로 삭개오를 바라봤겠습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마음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만 연민의 마음을 담아서 그를 바라보셨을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와 눈이 마주치면서 그 눈빛으로 이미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너를 안다. 너를 사랑한다. 연민에 담긴 그 가득한 눈빛으로 이미 삭개오에게 여러 가지로 말씀하고 계셨던 겁니다. 자, 우리는 말로써 우리 입술로 말을 합니다. 언어로 이야기하죠. 그러나 그것만으로 우리의 의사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사람들은 눈빛으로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빛에는 수많은 감정과 수많은 생각을 담아서 서로에게 쏘아 보냅니다. 그럼 우리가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면 눈빛으로도, 눈빛만 봐도 서로의 마음을 알고 서로의 사랑하는 마음, 때로는 미워하고 저주하는 마음도 원망하는 마음도 눈빛으로 우리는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삭개오를 바라보는 눈빛은 어떠한 눈빛이겠습니까? 연민의 눈빛이고 동정의 눈빛이고 사랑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의 모든 것을 이해하는 그런 자비의 눈빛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으로 이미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내가 얼마나 나를 보기 원하는지 나는 알고 있다. 내가 세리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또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는지 그것도 알 수 있다. 그러다가 사람들의 멸시를 받고 모욕을 받고 천대를 받는, 그래서 상처 입은 너의 마음도 나는 알고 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나를 만나길 원하는 그것 나는 지금 충분히 알고 있다. 짧은 시간이지만 찰나의 순간이지만 주님은 눈빛을 통해서 삭개오를 아시고 삭개오에게 연민의 정을 그렇게 보내고 계셨던 겁니다. 이 모든 마음을 눈빛에 담아서 삭개오에게 전달하셨습니다. 그리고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하루 묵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시는 아주 바쁜 일정입니다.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이 삭개오 한 사람을 위해서 여리고성에서 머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삭개오의 집에서 하룻밤 유하겠다. 그곳 하룻밤 쉬시겠다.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처음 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사실 여리고를 들어오신 것은 지나가시는 길이었습니다. 이곳에 머물기로 하신 것도 아니고 어떠한 사역을 위해서 들어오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십자가를 길을 가시기 위해서 여리고를 지나가시는 길이지만 오늘 그 여리고에서 삭개오를 만나게 되고 삭개오 한 사람을 위해서 그 마을에서 머물기로, 더욱이 삭개오의 집에서 유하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실 우리 모두를 위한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를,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 과거에 있었던 자들이나 앞으로 지금에 있는 자들이나 또한 미래에 있을 모든 자들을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또한 나 한 사람을 위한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들을 위한 십자가이고, 그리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삭개오를 위한 십자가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의미를 이 삭개오를 통해서 아주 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뽕나무는 예수님의 연민과 사랑, 이 모든 것을 가득 담은 아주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가 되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상대방을 바라보실 때, 서로를 바라보실 때 어떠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입술로 우리 언어로도 말을 하지만 눈빛의 언어로도 우리는 서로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욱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눈빛은 예수님 닮은 눈빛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쏘아보고 저주하고 싫어하는 그런 눈빛이 아니라 우리의 눈빛들은 누구를 바라보든지 어떠한 사람을 바라보든지 예수님처럼 사랑을 그리고 연민을 가득 담은 눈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눈빛 속에 서로에 대한 사랑을, 서로에 대한 안타까움을 바라보며 그 눈빛으로 주님의 사랑을 또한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눈빛을 통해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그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꽁꽁 얼어붙었던 이 삭개오의 굳은 마음을 열게 하신 것은 바로 주님의 눈빛이었습니다. 주님이 그 집에 가서 잔다, 유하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삭개오가 마음문을 열고 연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의 눈빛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회복된 겁니다. 이미 은혜를 받게 된 거죠. 주님의 연민의 사랑을 삭개오가 예수님의 눈빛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겁니다. 그 눈빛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고 뉘우치게 되고 결단하게 됩니다.
자, 오늘 보면 8절 말씀 보십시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삭개오는 지금까지 악착같이 재산을 모아왔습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세리들은 원래 받아야 할 세금보다 더 많은 것을 붙여서 자신의 것으로 착취했습니다. 착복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내어놓겠다 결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와 같은 일이 있다면 4배나 더 내가 갚겠노라고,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도 또 앞으로 행하는 모든 악한 일들에 대해서 4배나 갚아주겠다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었겠지요. 원래 율법에는 남의 것을 부당하게 뺏으면 5분의 1을 더 갚으라 말하지만 삭개오는 4배를 갚겠다고 하는 겁니다. 율법을 넘어서서 그렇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그것을 깨닫고 실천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뭡니까? 앞으로는 내가 이와 같은 지금까지의 세리장으로 살아왔던 이 모습대로 살지 않겠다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연민의 눈빛, 사랑의 눈빛이 삭개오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한 눈빛으로, 오늘 예수님은 그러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죄 지은 우리도, 세상 가운데 살던 우리도, 주님을 떠나 살던 우리도 주님은 사랑한 눈빛으로 바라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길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눈빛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도 주님께 돌아와 예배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주님의 눈빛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처럼 다른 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가족들을, 우리의 이웃들을, 우리의 친구들을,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같은 따뜻한 사랑과 연민이 가득한 그 눈빛으로 모든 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뽕나무, 이 나무를 기억하면서 이 나무를 통해서 삭개오를 만난 예수님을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도 그 나무에서 예수님을 눈빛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주님의 눈빛을 잃지 마시고 늘 우리 가슴속에 간직하시면서 그 주님의 사랑과 연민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